그게 제일 포인트네요.
원장님, 이게 오늘 이제 촬영할 콘텐츠의 사진인데 한번 보시고 판단을 좀 해보시겠어요?
예, 안녕하세요. 네. 한번 봅시다. 좀 고민이 좀 있겠다, 맞죠? 요즘에 이제 운동도 좀 해야 되고 하니까.
네네.
이거 누구 사진이죠, 이거? 우리 스텝 중에 한 명 있다던데.
네, 네, 접니다.
<laughs> 예, 피부가, 얼굴이 좀 그랬죠, 원래 얼굴도. 피부가 이제 좀 이게 원래 안 좋은 사람들은 얼굴뿐만이 아니고 몸에도 이렇게 좀 좋지가 않아요. 이 팔도 있으면 내가 좀 더 좋을 건데, 팔 한번 볼까요?
팔이요? 팔. 원장님, 제가 이렇게 가슴드름이랑 등드름이 계속 생기는데 아무리 잘 씻고 발라도 뭘 발라도 안 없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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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계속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실제로 이 원인을 이야기를 하자면은 좀 생활환경이 지저분하고 어떤 위생 상태가 청결하지 못한 경우에도 충분히 이렇게 좀 안 좋은 화농성 여드름이나 아니면 피부 트러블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현대사회에서는 굉장히 보기 드문 일이고 <laughs> 만약에 이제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유전적인 요인이 굉장히 강하고 생활 습관이라든지 생활 패턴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가 있죠.
가드름이랑 등드름이 호르몬의 영향도 되게 많이 받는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맞아요. 우리 몸에 이제 실제적으로 작용을 하는 아니면은 몸속에 있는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있는데 염증성 피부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있어요. 피부에 트러블이 더 심하게 생길 수도 있고 화농성 여드름도 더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컨트롤 해줄 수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되고요. 우리가 먹는 음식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영향을 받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음식 섭취를 아주 건강한 음식으로 잘 해주시고 본인하고 맞지 않는 음식을 잘 피해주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운동을 이제 굉장히 많이 하기 위해서 근육을 굉장히 키우기 위해서 먹는 그런 단백질 보충제들도 호르몬에 영향을 줘서 남성들한테는 여드름을 유발시킬 수가 있다라는 부분. 그런데 이제 개개인차가 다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개개인차가 있기 마련이고 피부가 좋지 않아서 염증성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많이 올라와서 병원을 찾는 정도의 분들이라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호르몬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음식 섭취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서 기본적으로 지켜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우리가 호르몬이라고 하면은 단순하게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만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스트레스 호르몬도 거기에 해당이 돼요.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하면은 우리 흔히 스테로이드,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게 되면 스테로이드가 이제 많이 분비가 되고 피부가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을 만들기도 해요. 왜? 염증 반응을 굉장히 확 줄여가지고 피부가 반짝 좋아지기도 하지만 스트레스 호르몬 자체가 확 나왔다 갑자기 싹 사라지는 순간에 피부가 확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피부도 좋아지지가 않고 그리고 전신적인 이런 컨디션도 굉장히 저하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일종의 호르몬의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잠을 안 자면 어때요? 그거는 스트레스 중에서도 최고의 스트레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부러 그걸 밤에 잠을 안 자고 견디는 <laughs> 사람들이 있어요. 논다고. 그래서 그 역시도 우리 몸에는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숙면을 충분히 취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노폐물이 막 쌓이거나 이렇게 했을 때 충분히 이렇게 순환을 시켜서 노폐물을 빠르게 외부로 배출을 시켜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수분 섭취와도 연관이 있겠죠, 그러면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제 충분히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남성들이건 여성들이건 굉장히 화장품을 많이 써요. 저도 지금 촬영할 때마다 <laughs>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한 달에 뭐 한 세네 번 이상은 메이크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 메이크업을 하고 나서 지우고 나면은 다음날 꼭 뾰루지가 조금 조금씩 올라와요. 화장품 성분들 중에서 우리 피부하고 맞지 않는 성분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본인하고 맞지 않는. 우리가 크게 이야기해서는 코메도제닉이라고 해서 여드름을 유발시킬 수 있는 성분들이 강하게 유발시킬 수 있는 성분들을 몇 가지 정해놓기는 했어요. 아, 얘네들은 확실하게 여드름의 발생과 연관이 있다 라고 이야기는 하지만은 이제 그런 성분들 외에도 코메도제닉이라고 우리가 이름 붙여놓은 성분들 이외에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 영향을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화장품 성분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고 그로 인해서 여드름을 유발시킬 수가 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 안 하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laughs>
저희.